성경이 말하는 부활의 참 의미, 죽은 자의 육체적 부활은 없다. 예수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며 그가 사랑했던 마르다 마리아에게 말했다. 이 말은 자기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더라도 육신이 다시 살아날 것을 미리 예고한 말이었다. 그러나 사두개인들이 육체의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며 예수에게 묻기를 모세 율법에 형제가 결혼하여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형수를 취하여 아내로 맞이하는데 칠 형제가 모두 한 아내를 취하였을 때 그들이 부활하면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 라고 물었을 때 예수는 또 다른 의미의 부활을 설명했다. 즉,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가고 시집도 가지만 저 세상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한 자들은 시집가고 장가가지 않는다 라고 했다. 그리고 죽은 자의 살아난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칭하였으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했다. 이 말은 곧 하나님은 죽은 자와 관계없다는 말이며 살아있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이 부활한다는 의미다. 그럼에도 신약성경 사복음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가 3일 만에 육체가 살아나 무덤을 부수고 나왔다고 한다. 그리고 자기의 가족과 제자들을 만나서 죽기 전의 생활을 똑같이 하다가 그대로 하늘나라에 올라갔다고 말하는 것은 모순이다. 또 이를 믿는 기독교인들은 언젠가 예수가 공중에 구름 타고 재림할 것을 기다리고 있으니 이는 모두 예수의 조작된 십자가 처형과 육체의 부활을 변명하는 자기 모순이 되는 것이다. 그러나 사람이 죽어서 육체적 부활이 없다는 것을 증거하는 말씀이 욥기서에서 볼 수 있다. 즉, 사람이 죽으면 소멸되나니 그 기운이 끊어진즉 그가 어디 있느뇨 하여 목숨이 끊어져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없다고 하는 말씀은 결코 예수와 같은 육체의 부활이 없음을 말하고 있다. 참 부활은 인간 속에 하나님의 영이 되살아나는 것이다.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생명이 죽는다는 것이다. 욥기서의 말씀처럼 기운이 끊어진즉 소멸되고 영원히 살아날 수 없다. 그러나 죽은 자 개인의 몸은 소멸되지만 인간은 그 조상의 핏줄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을 유전받아 살고 있듯이 죽은 자의 자손을 통하여 생명이 이어져 살아가고 있다. 이것을 부모의 혈통을 이었다고 하나 실은 자식의 몸은 부모의 생명의 일부요 육체의 일부라 할 수 있다. 모든 사람의 유전자 속에는 태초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해와가 먹고 죽었다는 선악과라는 원죄가 있으므로 선악과의 정체를 알고 제거해야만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다. 여기서 선악과라는 원죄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다는 것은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느니라 하는 말씀처럼 사망의 뿌리가 욕심이다. 또한 욕심에 앞서는 근원은 현재 욕심을 일으키는 나라는 주체의식이다. 곧 나라는 주체의식이 욕심을 일으키고 그것이 죄가 되어 죽음에 이르게 되니 나라는 주체의식이 원죄요 선악과의 실체라는 것이 드러난다. 그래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다. 여기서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말은 현재 인간의 영혼이 사망의 신이 되는 악령에 지배되어 있다는 의미이다. 때문에 그 악령을 죽이고 성령의 하나님으로 되돌아가야 구원이라는 의미다. 이것은 곧 생명의 근원이 되는 양심의 마음이 현재 나라는 주체의식의 자리에 있는 원죄요 선악과가 되는 사망의 신 마귀를 죽이고 주체영이 되어야 구원이라는 의미다. 성령으로 거듭난 주체영이 원래 하나님의 신이요 천국을 회복한 하나님이 되는 것이다. 사람이 자신 속의 마귀 신을 이기지 못하고 죽은 자는 결코 육체의 부활이 있을 수 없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므로 그는 그의 생명을 물려받은 자손의 몸을 통하여 살다가 그 자손이 살아있는 동안 자신 속의 죄와 싸워 이긴 자가 될 때 더불어서 부활의 영이 되어 영생을 누릴 수 있다. 그러므로 진정한 부활은 현재 나라는 주체의식이 되는 욕심의 마귀 영을 죽이고 양심이 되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을 말한다. 이것을 영적 순교라 하며 원래 하나님으로 되돌아가는 원시반본이라 한다. 곧 인간 생명을 사로잡고 있는 죄와 싸워 이기는 것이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며 부활이요 참 순교이며 천국을 이루는 것이다. 현재 나라는 주체의식을 죽이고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불경적으로 해탈성불한 자이다. 예수를 증거하다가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을 순교자라 하지만 육신의 순교를 통하여 천국에 들어갈 수는 없다. 육신의 순교를 강조하는 종교는 참 종교가 될 수 없다. 하나님의 신과 인간의 본질을 잘 모르는 종교단체에서 육신의 순교를 강조하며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해하는 테러 행위를 서슴지 않고 행하는 것을 볼 수 있다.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생명을 죽이는 살인자가 되고 국제사회의 질서를 파괴하는 야만의 테러 분자로 지탄받게 된다. 그들은 결코 하나님 앞에 의로울 수 없으며 구원과는 상관없는 자들이다. 인류 문명이 최고로 깨어났다는 21세기 오늘날 지구 종말적인 전쟁과 살인과 테러가 쉬지 않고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영적으로 미개한 야만의 종교에서 벗어나지 못한 결과라 할 수 있다. 현재 지구 곳곳에 지진과 화산 폭발, 폭염, 혹한, 초강력 태풍과 홍수, 지구온난화 등 삼재팔난이 겹쳐서 일어나 지구 대재앙의 시대에 직면하고 있다. 이제 그대로 인류 평화와 인류 구원의 역사를 위한 첫걸음은 인간 자신 속에 나라는 주체의식이 자신과 인류를 죽음으로 몰고 가는 마귀 신이라는 것을 알고 자신과 싸워 이기는 영적 자기 순교를 통한 종교혁명과 영혼혁명에서부터 다시 출발해야 한다. 감사합니다.